샬롬, 복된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로마서 팔 장 일 절로 십칠 절 말씀, 아빠 아버지, 아빠 아버지, 이 제목으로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저는 성경을 읽을 때 어떠한 호칭이 나오면 그냥 넘어가지 않습니다. 몇 번이고 곰곰하게 생각해 봅니다. 왜냐하면 그 호칭을 통해서 지금 그렇게 말하고 있는 사람의 생각과 마음, 그리고 더 나아가 그 사람에게 있어서 그 호칭으로 불리워지는 그 분이 어떻게 이해되고 있는가, 이 사실을 우리로 하여금 정말 분명하게 밝혀주는 너무나 소중한 단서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을 일컬어 아빠, 아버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 십오 절을 보세요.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할렐루야. 이것이 우리들에게 복음인 것이죠. 우리는 다시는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였습니다. 자, 다시요. 종의 영, 종, 주종 관계에서는 억압과 명령, 그리고 복종과 따름, 온통 이 이야기로만 가득 차 있을 뿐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키지 않으면 무서움, 두려움, 이것들이 언제나 우리를 엄습하게 됩니다. 하지만 아버지와 아들, 아버지와 딸, 부모와 자식, 그렇게 어, 아버지와 자녀들과의 그런 부모 자녀과의 관계가 이루어졌다면 어떨까요? 행여나 지키지 않는다 할지라도 두려움, 무서움으로만 끝나지는 않죠. 오히려 그 가운데 이해하시고 받아주시는 부모님을 볼 때 더욱더 큰 사랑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또한 그 사랑이 나에게 찐이 될 때 더 이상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겠구나. 이걸 우리는 이제 일컬어 철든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게 철이 들어가며 그 부모의 마음이 무엇인지를 헤아리게 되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지금 하나님을 일컬어서 주인님, 무서운 주인님 이렇게 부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일컬어 고백합니다. 아빠, 아버지. 얼마나 감사해요. 아들 셋이 있습니다. 우리 아들들은 저에게 언제나 아빠, 예, 아빠, 너무나 당연한 얘기죠. 아빠니까요. 아내는 저에게 말합니다. 아, 여보. 물론 교회의 공적인 또 자리에 있을 때는 목사님이라고 부르지만 저는 실은 아내에게는 여보죠. 남편이죠. 그리고 또 저희 부모님은 저에게 아들 이렇게 부르죠. 자, 그 호칭을 보면 그 사람과 이 사람의 관계가 어떠한지를 우리는 알 수 있단 말입니다. 오늘 핵심이 너무나 분명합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어제 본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건짐을 받았다. 이것을 일컬어 구원 얘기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구원을 받았습니다. 자, 구원받은 그 이후 이제 우리는 어떻습니까? 오늘 본문 십오 절, 하나님을 우리가 아빠, 아버지. 다시요. 하나님을 우리가 아빠, 아버지 라고 부르게 되었단 말이에요. 하나님을 우리가 어찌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것입니까? 이유가 있어요. 오늘 본문 삼 절로 올라가 보십시오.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자, 그 다음 보세요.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깨끗하게 하사 용서하시사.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그 근거가 오늘 삼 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 아빠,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이 땅 가운데 보내셨기 때문이에요.
왜요? 이 땅에 무수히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이 육신에 있는 죄를 정하사 깨끗하게 하시려고요. 여러분, <clears throat> 어느 부모가 자기 아들을, 자기 딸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고자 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자식들을 키웁니다. 어느 부모가 더 좋은 것 주면 주지 나쁜 것 주겠습니까? 어느 부모가 더 힘 닿는 대로 할 수 있는 한 밀어주려고 하지, 너 안 돼, 너 그만해. 어느 부모가 발목을 잡고 그렇게 자녀들을 힘들게 하겠습니까? 물론, 물론 그런 부모들도 가끔은 있습니다. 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느 부모가 그러한 자녀들의 장애가 되며 걸림돌로 그렇게 할 수 있겠냐라는 거죠. 하나님은요, 자녀들을 위하여 우리들의 육신의 이 죄를 깨끗하게 하시려고 자기의 아들을 죄 있는 모양으로 우리들의 육신으로 그렇게 보내셨습니다. 얼마나 정말 피눈물 나는 이야기입니까? 하지만 그 피눈물 나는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 절을 보십시오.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라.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일컬어 우리는 분명하게 얘기하는 것이죠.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뭐죠? 예, 율법을 완성하고자 오셨다. 오늘 말씀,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여러분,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된 이 은혜를 우리 너무 쉽게 간과하지 맙시다. 오히려 이 구 절, 삼 절, 자신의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셨다. 그 하나님 아버지의 피눈물 나는 이야기가 우리에게는 아빠, 아버지라는 은혜의 호칭이 되어졌다라는 이 사실을 우리는 망각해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빠, 아버지십니다. 이것이 그냥 마냥 저절로 이루어졌냐고요? 아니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림과 죽으심의 이야기가 모든 율법의 요구를 이루셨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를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것이죠. 그 은혜, 그 사랑, 그 받아주심, 용서하여 주심, 이것이 오늘 우리의 마음 가운데 새겨졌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빠, 아버지이십니다. 기도합시다. 그렇습니다. 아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이끄시고 인도하시고 그 가운데 당신의 아들로 우리를 온전히 세우시는 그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붙잡고요. 오늘 수요 저녁 예배 두 가지 싸움, 두 가지 외침, 이 제목으로 어제 우리가 보았던 로마서 칠 장 말씀을 좀 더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함께 하십시다. 그리고 특별히 기도하는 시간 많이 가질 건데요. 우리 이 무더운 여름을 뜨거운 기도로, 이열치열 우리 뜨거운 기도로 함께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